교수님 가셨냐고요? 교수님 지난 주말에 골프장 가셨냐고요?
사생활이야, 사생활, 내 사생활. 진짜. 왜 이렇게 꼬치꼬치 물어봤어, 물어보기를. 아, 귀찮아 진짜. 너 요즘 많이 기어오른다. 신경 꺼. 그만해.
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뭐 했냐고요? 아, 뭐 했어요 주말에?
짜장면 먹었어.
짜장 예?
불짜장 먹었다고. 됐어?
잘했어요.
이 집 이름은 참 볼 때마다 팩이 있어.
맛있게 드세요. 지난주 우리 먹었던 것보다 한 단계 아래예요.
이게 몇 단계인데?
4단계. 지난주가 5단계. 지난주 괜찮았어요?
ER 갈 뻔했어. <laughs> 나 매운 거 진짜 잘 먹는데 근데 지난주 건 쉽지 않더라. 근데 이 친구도 만만치 않아 보이네. 이 집 불짜장은 정말 대한민국 육군의 비장의 신무기감이야.
말 조심해요. 여기 부대 앞이에요.
아니 뭔 상관이야. 내 여자친구가 소령인데 여기 너보다 높은 사람 몇 명이나 있다고.
엄청 많아요. 내 위로 천지 삐까리만큼 있어요.
뭐 중장, 대장 뭐 이렇게인가?
오빠, 면제죠?